컨트롤 N을 눌러서 새로운 document 창 활성화시켜주고 픽셀 단위로 width 값은 육백, height 값은 사백, resolution 해상도는 칠십이, 컬러 모드는 알지비 컬러 팔 비트로 설정을 해준 뒤 Create를 눌러주세요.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작업하기 편하도록 화면을 확대를 시켜줍니다. 컨트롤 R을 눌러서 눈금자도 활성화 시켜주세요. 작업하기 전 저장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의 파일, Save As 클릭을 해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줄 거고, 파일 이름은 수험번호 다시 이름 다시 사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을 해주세요. 도구바에서 전경색을 클릭을 해주고 Color Picker 창을 활성화 시켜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백그라운드 되어져 있는 layer에 Alt Delete를 눌러서 전경색을 부어줍니다. 패턴을 제작하기 전 문제지 하단에 있는 출력 형태의 패턴의 한 세트가 어느 정도 넓이를 가지고 있는지 눈금자를 통해서 대략적으로 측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N을 눌러서 새로운 document 창을 열어주세요. 픽셀 단위로 width 값은 육십, height 값도 육십으로 정사각형으로 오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작업하기 편하도록 화면을 확대를 시켜주세요. Layer 패널의 하단에 있는 Create New Layer를 오픈을 해주고 Custom Shape Tool을 선택을 해줍니다. 옵션 바에 있는 Fill, 색상은 아무거나 채워주시고 Stroke는 None으로 눌러주세요. 오른쪽 Shape 아이콘 클릭을 해서 달의 이미지를 선택을 해줍니다. Shift를 눌러서 click and drag 달의 이미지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주세요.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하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옵션 바에 있는 Shape 아이콘 클릭해서 달 프레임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세요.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 달의 이미지 넣어주고 마찬가지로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Move Tool 선택해서 컨트롤 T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 시켜주고 오른쪽 눌러서 Flip Horizontal 좌우 반전 시켜줍니다. 크기와 위치 알맞도록 지정해주세요.
달의 이미지는 layer 패널에서 Opacity 부분을 팔십 퍼센트로 조정을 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백그라운드와 자물쇠 사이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layer를 풀어주고 풀어진 layer는 Delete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세요. 패턴 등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의 Edit, Define Pattern 클릭을 해서 Name 부분에 달, 콤마, 달 프레임 모양이라고 적어줍니다. 패턴 등록한 document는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의 제이피지를 오픈을 해주고 Move Tool 이용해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Control T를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시켜주고 크기와 위치, 출력 형태와 비슷하도록 놓아주세요. 십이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의 Normal 부분 클릭해서 Multiply 적용을 해주고 Layer 패널 하단에 있는 Layer Mask 씌워주세요. 전경색은 검은색, 배경색은 흰색으로 두고 Gradient Tool을 선택을 해줍니다. 옵션 바에 있는 Gradient Slider 클릭을 해서 Gradient Editor 창 활성화시켜주고 Preset 부분에 있는 Basic 폴더 오픈해서 검은색에서 투명으로 gradient 되어져 있는 컬러 칩을 선택을 해주세요. 대각선 방향으로 흐릿하게 하기 위해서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하단으로 Click and drag gradient 넣어줍니다. 십삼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Move Tool 이용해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Control T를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시켜주고 크기와 위치 알맞게 놓아줍니다. 십삼 번의 제이피지는 메뉴바의 Filter, Filter Gallery 선택을 해주세요. 오른쪽 이름 부분 클릭해서 Dry Brush 선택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십삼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Mask 씌워주고 전경색 검은색, 배경색 흰색, Gradient Tool 선택해주고 Gradient Slider 클릭, Preset에 있는 Basic 폴더에 있는 검은색에서 투명으로 되어져 있는 컬러칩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Shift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Click and drag gradient 적용시켜줍니다. 십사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Layer 패널에서 백그라운드와 자물쇠 사이의 빈 공간 더블 클릭해주세요. Layer 풀어줄 거고 도구바에 Magic Wand Tool을 선택을 해서 배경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해주고 Delete 눌러줍니다. 선택 영역 범위를 확장을 시키고 싶다면 Shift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클릭을 해주게 되면 확장시킬 수도 있어요. 배경이 지워진 이미지는 Move Tool 이용해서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Control T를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시켜주고 크기 조정, 위치 조정 해줍니다. 십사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Outer Glow 선택, Inner Shadow 선택해주세요. 십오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Quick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오리의 이미지만 click and drag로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해주세요. 선택 영역 범위에서 넘어간 부분은 Alt를 눌러서 다시 한번 조정을 해줍니다. Control J를 눌러서 배경과 object 분리를 시켜주고 분리된 이미지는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십오 번의 제이피지는 메뉴바의 Filter, Filter Gallery 선택을 해주고 오른쪽 이름 부분 클릭해서 텍스처를 선택을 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Drop Shadow 선택해주세요. Control T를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시켜주고 위치 이동시켜줍니다. Layer의 순서도 병아리 뒤에 들어갈 수 있도록 조정해주세요. 십육 번의 제이피지를 오픈을 해주고 Quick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이미지 안쪽에만 click and drag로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카약인가요? 카약 부분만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주세요. Control J를 눌러서 배경과 object 분리를 시켜주고 분리된 이미지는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Control T를 눌러서 크기 조정해 줄 거고 노란색의 카약 부분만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click and drag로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해주세요. Control U를 눌러서 Hue and Saturation 팝업창 활성화시켜주고 Colorize 체크해줍니다. 색상은 녹색 계열로 조정을 해주고 Saturation 값도 높여서 출력 형태와 색상이 비슷해질 수 있도록 보정을 해줍니다. Control D를 눌러서 선택 영역 해제를 해주고 다시 한번 Control T 눌러서 크기 조정과 회전도 시켜서 위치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Drop Shadow 선택을 해줍니다. 십칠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Layer 패널에서 백그라운드와 자물쇠 사이의 빈 공간 더블 클릭해서 layer 풀어주세요. Quick Selection Tool 사용해서 배경 부분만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Delete 눌러서 삭제해주세요.
깔끔하게 지워지지 않은 부분은 사용하기 편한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정리정돈 해줍니다. 배경이 지워진 이미지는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고 Control T Transform 이용해서 오른쪽 눌러서 Flip Horizontal 좌우 반전과 위치와 순서도 알맞게 놓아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주고 빈 공간 클릭해주세요. 문자 효과에 일 번 타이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Enter를 누르면 글자가 끝나게 되고 메뉴바의 Window, 캐릭터 패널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서체는 Times New Roman Regular 서체를 선택을 해주고 폰트의 사이즈는 이십팔 포인트, 캐릭터 패널에 있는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Stroke 선택해줍니다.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컬러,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도구바의 Type Tool이 선택이 되어져 있는 상태로 옵션 바에 있는 Warp Text 아이콘을 클릭을 해줍니다. 스타일 클릭해서 Arc 선택해주세요. 밴드 부분 조정해서 출력 형태와 비슷해질 수 있도록 적용시켜줍니다. Control T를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시켜주고 회전시켜서 위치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주세요. Type Tool로 빈 공간 클릭해줍니다. 문자 효과의 두 번째 타이핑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는 굴림체를 선택을 해주고 폰트의 사이즈는 삼십오 포인트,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Gradient Overlay 선택해주세요. Gradient Slider 왼쪽 컬러 칩 아이콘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Slider에서 왼쪽 컬러 칩과 오른쪽 컬러 칩 사이의 빈 공간을 클릭해서 컬러 칩을 추가를 해주고 추가된 컬러 칩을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있는 Location은 오십 퍼센트로 중앙을 맞춰줍니다. 오른쪽에 있는 컬러 칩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하단에 있는 앵글 값을 이용해 출력 형태와 gradient의 방향 일치시켜주세요. Stroke 선택을 해주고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컬러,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Type tool이 선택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옵션에 있는 Warp Text 아이콘 클릭을 해줍니다. 스타일 클릭을 해서 Flag를 선택을 해주세요. 밴드 부분을 마이너스 쪽으로 움직여서 출력 형태와 방향이 같도록 조정을 해줍니다. 오케이 눌러주고 Move tool 이용해서 위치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잘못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색상 다시 한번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서 빈 공간 클릭을 해줄 거고 문자 효과의 세 번째 타이핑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는 궁서체를 선택을 해주고 폰트의 사이즈는 이십 포인트, 캐릭터 패널에 있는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Stroke 선택해줍니다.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 Outside, Fill Type은 컬러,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세요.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Move tool 이용해서 위치 알맞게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서 빈 공간 클릭해주세요. 문자 효과의 네 번째 타이핑 해줄 건데 수변공원이라는 글씨만 타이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패널에서 서체는 돋움체, 폰트의 사이즈는 십칠 포인트, 캐릭터 패널에 있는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F F F F F F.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Stroke 선택을 해줍니다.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 Outside, Fill Type은 컬러, 컬러 아이콘 클릭을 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영영육육구구 색상값 넣어주세요. Drop Shadow 선택해주고 OK 눌러줍니다. Move tool 이용해서 오른쪽 상단으로 위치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도구바에서 Custom Shape Tool 선택해주고 옵션에 있는 Fill은 색상 튀는 색상으로 넣어주고 Stroke는 색상 없게끔 설정을 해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Shape 아이콘 클릭을 해서 모닥불의 모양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로 이미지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Drop Shadow 선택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Pen tool 이용해서 물고기의 모양 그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옵션에 있는 Path를 Shape으로 바꿔주고 그림을 그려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색상은 다른 색상으로 선택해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꼬리 부분도 따로 그림을 그려줄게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서 꼬리 부분도 그려주세요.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Pen tool 바로 밑에 있는 Direct Selection Tool 이용해서 부분적으로 수정도 해줍니다. 빨간색의 물고기 몸통 부분은 Direct Selection Tool로 Path를 먼저 활성화를 시켜주고 Shape tool 중에서 Ellipse tool을 선택을 해줍니다. 눈 부분은 Alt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click and drag로 제거를 시켜주세요. 도구바에서 Path Selection Tool 이용해서 눈 부분 위치 이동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려준 물고기의 이미지는 Layer 패널에서 각각 색상을 알맞게 놓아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하면 Color Picker 창 활성화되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물고기의 몸통 부분 패턴이 들어가야 되는 layer를 선택을 해주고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세요. Pattern Overlay 선택을 해줄 거고 오른쪽에 있는 패턴은 달의 모양으로 만들어준 패턴을 클릭을 해줍니다. 아래에 있는 스케일 부분 조정해서 크기 조정해주세요. Drop Shadow 선택을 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나머지의 이미지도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고 Drop Shadow 선택해줍니다. 이미지의 순서와 크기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을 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Custom Shape Tool 선택을 해서 옵션에 있는 Shape 아이콘 클릭을 해줍니다. 말풍선의 모양 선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lick and drag로 말풍선의 이미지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세요. Gradient overlay 선택을 해주고 Gradient slider 클릭을 해줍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slider color chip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가운데의 색상은 필요 없기 때문에 클릭해서 잡아당겨서 삭제를 해주고 오른쪽에 color chip도 더블 클릭해서 색상값 넣어줍니다. 앵글 값을 이용해 gradient의 방향이 출력 형태에 같도록 조정을 해줍니다. Stroke 선택을 해주고 사이즈는 삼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Color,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샵 부분에 영영구구 에프에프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의 순서는 글씨 뒤로 갈 수 있도록 조정을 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수변공원 글씨와 Shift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말풍선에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세요. 다중 선택해주고 Move Tool 이용해서 Alt를 누르고 있는 상태로 click and drag 복사시켜주세요. 두 번째에 있는 말풍선 선택을 해주고 글씨는 Type tool 이용해서 카피 수정해줍니다. 자전거 길의 글씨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Stroke 부분 선택해서 컬러 아이콘 클릭을 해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 변경해주세요. 삼삼육육영영. 자전거 길의 글씨 아래에 있는 말풍선의 이미지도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Stroke 선택해서 컬러 아이콘 클릭을 해줍니다. 샵 부분의 색상값 변경해줍니다. 구구에프에프 삼삼. 세 번째 있는 글씨 캠핑 장소로 변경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Custom Shape Tool 선택을 해서 옵션에 있는 Shape 아이콘 클릭을 해줍니다. 해 모양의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세요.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 이미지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Outer Glow 선택해주세요. 전체적으로 위치와 크기 다시 한번 설정해줍니다. 저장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의 파일, Save As 클릭해서 바탕화면에 저장해줄 거고 파일 형식은 제이피지, 제이피지 옵션은 Quality는 Maximum으로 설정을 해준 뒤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메뉴바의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 선택해주고 Width 값은 육십 픽셀에 Height 값은 사십 픽셀로 조정을 해줍니다. 메뉴바의 파일, Save 클릭해서 저장해주세요.